할렐루야. 거룩한 주일 아침 함께 주를 찬양하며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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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오직 주의 사랑에 매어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팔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이 조금 긴데요. 그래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진실로 나는 내 마음을 확실히 정했습니다. 내가 가락에 맞추어서 노래를 부르렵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거문고야 수금아 깨어나라. 내, 내가 새벽을 깨우련다. 주님, 내가 만민 가운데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문나라 가운데서 노래 불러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 하늘보다도 더 높고 주님의 진실하심 구름에까지 닿습니다. 하나님, 주님, 하늘보다 더 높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떨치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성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크게 기뻐하련다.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련다. 길르앗, 길르앗도 나의 것이요 므낫세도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나의 머리에 쓰는 투구요 유다는 나의 통치 지팡이이다. 그러나 모압은 나의 세숫대야로 삼고 에돔에는 나의 신을 벗어던져 그것이 내 소유임을 밝히련다. 블레셋을 격파하고 승전가를 부르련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에까지 인도합니까? 아 하나님, 우리를 정말로 내버리신 것입니까? 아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사람의 도움은 헛되니 어서 우리를 도우셔서 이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승리를 얻을 것이다. 그분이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이다. 아멘. 네, 중간고사를 마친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중간고사를 마친 여러분들이 한 명 한 명의 생각이 나서 전도사님이 불이 나게 여러분에게 이 뿌링클 치킨을 살짝 돌렸습니다. 역시 치킨을 좋아하지 않는 저와 그리고 치킨을 좋아하는 여러분의 이 반응의 차이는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이 중간고사에 대한 아쉬움과 그리고 점수로 인해서 여러분의 이 상실감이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점수에 대한 아쉬움과 상실감이 있겠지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그러나 준비한 만큼 안 나올 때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배구의 여제 김연경 선수를 다들 아시죠? 이 김연경 선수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그의 별명은 바로 식빵 언니인데요. 경기 중에 이 실망과 함께 찾아온 이 허기에 외쳤던 이 식빵이 유명해져서 그의 별명은 식빵 언니입니다. 이 선수의 인터넷에서 뜨거웠던 반응을 일으켰던 인터뷰가 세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선수, 이 평가에 동의하나, 어, 이 김연경 선수는 동의하기는 하죠. 하지만 이 백 년이 돼도 나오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저처럼 되는 건 쉽지 않죠. 제가 잘하긴 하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열심히 하는 모습 실력면에서 잘 봐주시는 것 같고 얼굴도 나쁘지 않게 생겼다고, 생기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들 이 저와 뛰어보고 싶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건 그 사람들 생각이고 저의 생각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잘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저는 이런 인터뷰를 보면서 이 사람은 어느 때도 무너지지 않을 자존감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람은 슬럼프가 와도 무너지지 않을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그에게도 어, 슬럼프가 찾아온 적이 있다고 하더군요. 배구로 최정상의 위치에 오른 이 김연경 선수, 냉혹한 스포츠 세계에서 살아남기까지 김연경은 어떻게 멘탈, 이 정신을 관리했을까요? 어떤 일을 하다가도 갑자기 하기 싫어지거나 의욕이 줄어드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분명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한없이 무기력해지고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김연경, 김연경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 슬럼프에 찾아와서 고민이라는 한 구독자의 사연에 대한 대답으로 자기 자신의 슬럼프 극복 팁을 공개했습니다. 김연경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에게 슬럼프가 왔다는 것은 이미 잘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슬럼프는 잘하는 사람에게만 온다는 의미잖아요. 이미 이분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극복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기존대로 꾸준히 한다면 다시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 보통 슬럼프가 찾아오면요, 외부 환경이나 아니면 나에 대해서 탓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김연경 선수는 잘하는 욕심 때문에 슬럼프가 찾아왔다고 얘기하는데요. 어떤 고통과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많은 게 달라집니다. 고통은 나를 힘들게 만들기도 하지만 성장하거나 지금 처한 상황을 다르게 바라보게 만들기도 합니다.
바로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말과 일맥상통하지요. 이처럼 위기가 왔다면 그동안 잘못해왔던 점을 바꾸거나 다른 시도를 해볼 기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시, 본문인 이 시편은 흐름을 파악하기가 사실 쉽진 않습니다. 일 절부터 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는 듯 하다가 마지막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를 보면은 탄식과 간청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시편은요, 시편 오십칠 편과 육십 편의 일부를 발췌하여 이어 붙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편의 시인은 무관한 두 시를 무작정 이어 붙인 것은 아닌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이 포로기, 바벨론 제국의 포로 생활 이후의 상황에서 이 옛 노래들을 다시 재구성해서 부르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페르시아 왕, 페르시아 왕 고레스 칙령에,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페르시아 땅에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칙령을 들었을 때에 백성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영혼뿐만 아니라 잠들어 있던 이 악기들도 깨우면서 자신의 모든 삶을 찬양으로 채우기 원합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 귀한 공동체를 돌봐주시며 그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함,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근처, 이 주변 세력들의 견제와 위협 속에서 폐허가 되었던 그 이스라엘 땅을 다시 일으키는 일은 생각보다 힘겨웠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요청하며 승리를 소망하게 되죠. 사실 이 찬양과 확신에서, 이 찬양과 확신에서 애통과 간구로 이어지는 이 흐름은 사실 무척이나 낯섭니다. 고난에서 찬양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오히려 익숙하죠. 하지만 우리의 경험은 사실 조금 전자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듣고 믿으면서 확신과 소망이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경험을 우리는 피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사실 이것을 잘 주목하지 않았을 뿐이지 성경이 이것을 끊임없이 들려주는 주제입니다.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과 그리고 사사기의 실패, 다윗의 왕과 다윗의 왕의 영광과 이어지는 왕들의 타락, 바울의 교회 설립, 설립과 이후의 갈등 등등 그 목록은 아주 끊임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개인적인 회심 이후, 회심과 그 이후의 침체, 그리고 가지 각, 어, 다양한 공동체 속에서 부흥과 쇠퇴를 경험합니다. 이 땅에, 어, 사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전까지는 현실의 벽에 계속해서 우리는 부딪힐 것입니다. 사실 그럴 때마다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과 장차 모든 것이 온전해진다, 완성되어진다는 것이 완성되어지는 그때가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새롭게 묵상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의 벽에서 계속 부딪힐 때 아쉬움과 상실감으로 그 벽을 바라보고 있다면 나는 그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누구인지, 나를 지탱하는 힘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현실의 벽을 마주하며 현실의 벽을 마주보고 또 뛰어넘으려고 할 때에 여러분은 그 안에서 자라나 현실의 벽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은 지탱하는 힘은 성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을 갖게 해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정체성을 갖고 있을 때에 우리의 현실의 벽은 힘겨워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바로 여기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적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상실감이 오는 게 당연합니다. 내가 노력했으니까요. 그러나 성적으로 여러분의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성적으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등수로는 매길 수 없습니다. 그게 여러분의 존재이니까요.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그것에 있어서 내가 집중했던 거, 내가 노력했던 거에 대해서 내 뜻대로 되지 않거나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조금이라도 좀 떨어졌다면은 나는 그것에 대해서 실망하고 상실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살게 하는 그 원동력이 무엇인가, 나의 삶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라고 판단한다면은 그것은 그냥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기준에 여러 가지, 그, 여러 가지 기준 중에 하나일 뿐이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그 기준은 따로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정해져 있는 그 기준을 여러분은 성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삼아야 합니다. 여러분, 고통과 고난은 그냥 쉽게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바라보는 관점에 의해서 바뀔 수 있습니다. 바로 그 관점은 예수 그리스도로 바뀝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관점을 가지면서 살아간다면은 여러분의 그 가지고 있던 고통과 고난은 여러분의 정체성으로, 원동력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중심, 정체성, 그리고 원동력으로 여러분이 고난을 받고 있는, 내가 고통을 겪고 있는 이 한 주가 다 이겨내는 그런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이 시간에, 고난받고 있는 이 시간에 주님, 나의 정체성이 단지 세상에서 정한 그 기준으로 정체성을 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를 위해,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죄지셨던 그 예수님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봅니다. 주님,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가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제, 하나님의 자녀, 자녀인 것을 내가 압니다. 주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다른 것에 있어서 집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설마하여 그 세상의 기준들이 나를 파고들려고 할 때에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더욱더 무장하여 그것들이, 그 세상에 판단하는 그 기준들이 나를 침범하여 내가 그들의 손길 안에서 구원받을 수 있고 또 그것에 있어서 상처받지 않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말씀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 되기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결단 찬송으로 그 사랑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네, 중간고사 끝난, 어, 우리 친구들 축하합니다. 음. 네, 아, 중간고사 많이 힘들었죠? 하지만 중간고사는 끝이 아닙니다. 기말고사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 기말고사, 중간고사 잘 못 봤다고 이게 조금 상실감을 갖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더 잘하면 되죠. 또 열심히 하면 되죠. 기회는 많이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그거에 대해서 상실감 갖지 말고 다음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잘할 수 있어. 그리고 난 이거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아. 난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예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중간고사 끝난 어, 우리 친구들 축하합니다. 음. 네, 아, 중간고사 많이 힘들었죠? 하지만 중간고사는 끝이 아닙니다. 기말고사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 기말고사, 중간고사 잘 못 봤다고 이게 조금 상실감을 갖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 더 잘하면 되죠. 또 열심히 하면 되죠. 기회는 많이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그거에 대해서 상실감 갖지 말고 다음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잘할 수 있어. 그리고 난 이거에 대해서 얽매이지 않아. 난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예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